매일 태어나는 새로운 것들로 오늘도 세상은 풍성해진다. 은젤의 체험 리뷰 로그, viewing log.
집에서 족욕을 좋아해서 족욕기 사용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어떤 족욕기 사용해보셨어요? 물 담아서 사용하는 족욕기 아니면 건식 족욕기? 물을 담아서 가열해서 사용하는 걸 1세대 족욕기라고 하고요. 건식 족욕기를 2세대라고 합니다. 1세대 족욕기에서 2세대로 넘어오게 된 이유가요. 1세대 족욕기의 불편함 때문인데요. 족욕기가 발이 다 들어가야 되니까 크기가 꽤 큰데 물을 발이 잠길 만큼 해서 족욕을 하고 나서 어떡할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피곤해서 족욕을 누워서 했거든요. 누워서 발을 담그고 족욕을 하고 나서 족욕이 끝나면 발이 물에 젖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수건으로 젖은 발을 닦아야 되는데 생각보다 발에 물이 많이 묻기 때문에 수건이 많이 축축해져요. 수건 하나를 그냥 족욕하고 나면은 이제 사용하게 되기 때문에 또 빨래통에 넣어야 되고, 그건 그렇다 치더라도 이 물이 담겨있는 족욕기가 진짜 무거운데요. 이거를 막 낑낑대면서 들고 화장실에 가서 그거를 비워야 돼요. 그게 너무너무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족욕을 하고 싶다가도 뒤처리 생각하면 아 귀찮아 안 해 이렇게 됐던 거죠. 저 같은 분들 많으실걸요? 그러한 1세대 족욕기의 단점을 보완해서 나온 게 바로 건식 족욕기 2세대예요. 2세대 족욕기 사용해보신 분들도 아실 거예요. 건조해집니다. 피부에 수분을 공급해도 모자랄 마당에 건식? 아 왠지 꺼려지게 되는 분들이 계셨죠. 오늘 제가 보여드릴 족욕기는 바로 3세대 스팀 족욕기입니다. 1세대, 2세대를 거쳐서 탄생한 3세대 스팀 족욕기 사용해보니까 진짜 좋더라고요. 저처럼 귀차니즘인 사람들은 정말 반가워할 물건입니다. 물건. 보만스팀 족욕기를 소개합니다.
보만 스팀 족욕기는 이렇게 두 개의 지압판을 넣어서 사용하는 거예요. 예전에 제가 사용하던 거는 지압판이 분리가 안 됐어요. 그래서 청소하기가 정말 힘들었거든요. 이렇게 분리가 되니까 청소하고 관리하고 보관하기도 굉장히 편리해졌고요. 이 검정색이 위로 가게끔 넣어주시면 되는 건데요. 얘는 뭐냐면은 허브 포켓이에요. 그래서 뭐 원하는 티백 등을 삽입해서 허브 테라피를 즐길 수가 있도록 이렇게 옵션이 달려있는 거고요. 이 색깔이 위로 가게끔 넣어주시면 되는데, 넣어주실 때는요, 제가 사용해본 결과 각도가 중요합니다. 그냥 막 넣으려고 하면 이게 잘 안 들어가거든요. 잘 보세요. 이쪽 면이 이쪽으로 슬라이딩해서 들어간다 생각하고 넣어주시면 가장 쉽게 넣을 수 있거든요. 이렇게 이 각도로 보이시죠? 이렇게 넣으시면 이렇게 쏙 들어갑니다. 반대쪽도 마찬가지예요. 이 면이 여기에 닿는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이 각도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이렇게 쏙 들어가죠. 이쪽을 보시면은 이제 급수와 배수 방법이 설명이 되어 있어요. 3세대 스팀 족욕기의 상징이라고 볼 수 있는 아주 간편하고 편리한 급수 배수 방법인데요. 일단 요게 이렇게 배수통이에요. 배수통이 분리가 되거든요. 이렇게 배수통이 원래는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급수 물탱크도 원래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렇게 딸깍. 그러면 이제 내가 사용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거를 딸깍 눌러서 물탱크를 빼주세요. 여기 안에다가 물을 가득 채워주시면요, 30분을 사용할 수 있는 물 양이 채워집니다. 물을 채워오셔서 여기다가 다시 꽂아서 딸깍 하면 바로 이 안쪽으로 물이 들어가는 소리가 들리게 됩니다. 물이 급수가 되기 시작하는 거죠. 그러면 스팀 족욕을 시작하시면 되는 거예요. 족욕이 다 끝나고 나면은 물탱크를 꺼낸 후, 여기 설명서가 나와 있어요. 물탱크를 꺼낸 후 배수 버튼을 누르면 물이 배수가 되는 겁니다. 배수가 다 되고 나면은 여기 배수통을 꺼내주는데요. 그냥 당기면 빠지지 않아요. 이거 마찬가지로 딸깍 눌러서 빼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딸깍, 얘도 누르는 거고 물통도 딸깍 딸깍 해서 빼주시고 이런 식으로 물을 채워와서 한번 족욕을 실제로 해볼게요. 자, 방금 이렇게 이 물탱크에 물을 가득 채워왔습니다. 얘를 꽂아볼게요. 자, 소리 잘 들어보세요. 꿀렁꿀렁 꿀렁 물이 들어가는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물이 들어갔기 때문에 전원을 눌러서 작동을 시키면 됩니다. 먼저 보만 스팀 족욕기를 사용하실 때는 바지를 혹시 긴 바지를 입고 계시다면 잘 걷어주세요. 혹시나 모를 옷감 손상을 방지하기 위해서 걷어주시는 게 좋아요. 다 여기 보만 설명서에 있는 내용이니까요. 설명서 보시면서 해보시면 편하실 텐데, 읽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 저처럼 읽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이제 제가 하는 거 보시고 하시면 좋아요. 여기 지금 전원 버튼이 있습니다. 전원을 누르면은 처음에 누르면 이렇게 10분, 그리고 바람은 1단으로 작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시간 같은 경우 아까 물탱크를 가득 채우면 최대 30분까지 사용이 가능하다고 그랬죠. 만약에 30분을 하다가 내가 물탱크 물을 생각보다 많이 안 채워서 물이 부족하면 물 부족 아이콘 표시등이 깜빡깜빡거리면서 삐 소리를 내게 되는데요. 그러면 30초 후에 자동으로 꺼지기 때문에 안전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무드등은 원하실 때 이렇게 누르시면은 빨간색 무드등이 들어와서 켜고 끄고 켜고 끄고 이렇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바람 세기가 바로 온도 조절이에요. 내가 지금 시작했는데 왜 이렇게 빨리 안 따뜻해지지? 하시는 경우에는 이 바람 세기를 이렇게 누르면 온도가 조절이 되는데요. 바람세기 1단이 약 42도, 2단이 약 46.1도, 3단이 50.7도 정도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요, 사용해보니까 처음에는 1단으로 하니까 물이 데워지는 시간을 기다리기가 좀 지루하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이렇게 3단으로 해줍니다. 물을 처음부터 좀 따뜻한 물을 넣으면 데워지는 시간을 단축할 수 있는데요. 저는 지금 보통 미지근한 온도의 물을 넣었어요. 얼마 만에 따뜻해지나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 아참! 그리고 이 단열 커버를 씌워주셔야 스팀이 좀 더 오래오래 따뜻하게
족욕을 하는 동안 빠져나가지 않고 발을 감싸줄 수 있겠죠. 벌써 물이 끓는 소리 들리시죠? 이렇게 처음에는 3단으로 하시면은 빠르게 온도가 올라옵니다. 지금 따뜻해지기 시작했거든요? 지금 스팀 올라와요. 굉장히 단축되죠, 시간이. 제가 예전에 1세대 족욕기 사용했을 때도 물이 따뜻해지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렸는데 이 스팀 족욕기는 굉장히 빨리 따뜻해지는 편이에요. 지금은 미지근하게 따뜻한 정도가 올라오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이 3단으로 30분 내내 족욕을 하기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많이 뜨거워요. <laughs> 저는 50.7도는 좀 뜨겁더라고요. 그래서 3단으로 내가 원하는 만큼 충분히 온도가 도달을 하고 나면은 저는 2단으로 내렸다가 마지막에는 1단으로 해놓고 사용하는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참 좋은 게 저희 엄마도 족욕을 좋아하시는데 엄마도 1세대 족욕기만 사용해 보셨어요. 엄마가 이제 직장에서 일을 하고 돌아오셔서 족욕기에 물을 받아놓고 예를 들어 30분 정도 타이머를 맞춰놓고 족욕을 해요. 그러면 누워서 발만 담궈놓고 하다가 잠드는 거예요. 그럼 잠이 깨보면 발이 이미 차가운 물에 <laughs> 담궈져 있는 거죠. 따뜻하게 족욕을 하려고 시작했는데 중간에 잠이 들어버리니까 물은 다 식어있고 또 그 무거운 족욕기를 막 낑낑거리면서 막 들어가지고 다시 물을 비우고 이게 이제 나이가 드실수록 점점 더 부담이 되고 힘들다고 하셨는데 이 스팀 족욕기는 저한테도 너무나 편리하지만 저보다 연령대가 있으신 부모님에게는 정말 정말 좋은 제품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지금 굉장히 따끈하게 올라오고 스팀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벌써 후끈후끈합니다. 발이 지금도 조금씩 뜨거워지기 때문에 저도 모르게 발을 이렇게 움직이면서 지압을 하게 되더라고요. 닦아내는 것까지 보여드려야 되니까 10분만 해볼까요? 아, 더워. 발만 따뜻한데도 몸이 더워서 저는 벌써 1단으로 바꿨어요. 정말이지 이 3세대 스팀 족욕기는 그 1세대와 2세대 족욕기에서 느낀 단점이 얼마나 막상 사용해보면 치명적인 단점인지, 왜 손이 잘 안 가게 되는지 아셨던 분들이라면은 이 3세대 스팀 족욕기의 가치를 정말 아실 수 있을 거예요. 더 하고 싶지만 제가 끝나는 거 보여드리려고 자, 이제 전원 버튼을 눌러서 꺼볼게요. 자, 1세대 물족욕기였다면 이제 어떡하죠? 발을 들면 물이 막 뚝뚝 떨어진단 말이에요. 하지만 3세대 스팀 족욕기는 발이 촉촉해요. <laughs> 진짜 이 발 각질도요, 보들보들해져 있고요. 발이 촉촉해요. 진짜 스팀 마사지한 것처럼 촉촉한데 보만 스팀 족욕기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타올이 함께 동봉되어 오거든요. 이 타올로 발을 이렇게 닦아주면 바로 디딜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편리합니까? 발이 진짜 저희 엄마, 이모, 저희 집안 이제 여성 어른분들이 발 각질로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세요. 발바닥 각질이 보들보들해졌어요.
이렇게 하면 땡! 발이 뭔가 뽀얘진 거 보이세요? 보들보들 뽀얘졌어요. 밤에 집에 귀가하고 나서 피곤할 때, 특히나 날이 더 쌀쌀해지고 겨울에는 발만 이렇게 따뜻하고 보들보들하게 해주는 게 얼마나 힐링이 되는지 몰라요. 이제 사용이 다 끝났으니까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배수를 해주면 됩니다. 먼저 물탱크를 딸깍 꺼내주고 배수를 또 여기를 딸깍 눌러서 물탱크를 꺼내서 물을 배출하면 끝입니다. 보만 스팀 족욕기를 사용하고 나서는 이렇게 분리를 해서 설명서 8페이지에 나와 있는 방법으로 청소를 해서 보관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 설명서 하나만 보시면 다 하실 수 있어요. 보만 스팀 족욕기 요거 진짜 진짜 물건이네요.